꽁지님 그 성추행 사건 있죠. 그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도 뭐 <laughs> 얼굴이 이렇게 생겨서 그런지 성추행범으로 몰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앞에 있는 남자가, 네, 앞에 있는 남자분이 비비고 있는 게 보였고, 남성분께서는 발기가 되셨는지 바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셨어요.
구독, 팔로우.
안녕하십니까, 얼깨빵 김용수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진짜 핫 이슈죠. 그 꽁지님 그 성추행 사건 있죠. 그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먼저 그 일로 많이 놀라셨을 꽁지님 마음이 빨리 이렇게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뭐 <laughs> 얼굴이 이렇게 생겨서 그런지 성추행범으로 몰렸던 적이 있어요. 바야흐로 이천십삼 년 팔월 팔일, 몇 년 전이야? 이천십구 년이니까 칠 년 전. 그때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때 메이커위시라는 그 난치병 어린이들에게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재단에서 봉사활동에 관련해서 회의를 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자, 집으로 가는 버스를 딱 탔는데 강남역에서 이제 시외로 들어가는 버스였는데요. 빨간 버스 아시죠? 네, 엄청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어, 서서 갔어야 됐어요. 근데 서서 가는 동안 조금이라도 덜 힘들기 위해서 좌석에 이렇게 기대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버스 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또 좌석에 그냥 기댄 게 아니라 순방향 말고 순방향에 이렇게 쫙쫙쫙쫙쫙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 앞에도 의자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앞에도 의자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 앞에 의자에 기대서 갔는데 저는 사실 이 앞에 의자에 그 순방향 말고 역방향으로 역방향으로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역방향으로 기대서 앉아 계시는 분과 마주보고, 그죠? 어, 마주보고 서서 가고 있었죠. 그런데 어, 만원 버스에서 사람이 조금 조금씩 내리시는데도 불구하고 내 앞에 있는 남자가, 네, 앞에 있는 남자분이 이 뒤에 공간이 있는데도 앞에 이렇게 바짝 붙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 눈을 의심하고, 어, 이거 뭐지? 아, 이거 뭘까? 아, 이거 이, 이, 이게 내가 맨날 말로만 듣던 그런 장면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그리고 여자분을 딱 쳐다봤는데 여자분께서는 이어폰 끼고, 네, 핸드폰 보고 계시더라고요. 음악을 듣고 계셨는지. 그 모습을 가만히 계속 지켜봤는데도 그 남성분이 여성분에게, 앉아있는 여성분에게요, 성기를 이렇게 비비고 이, 있는 게 아니겠어요? 비비고 있는 게 보였고, 남성분께서는 발기가 되셨는지 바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셨어요. 저는 그때 솔직히 너무 남자로서 화가 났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내가 지금 가서, 제가 또 격투기 선수잖아요. 지금 가서 이 아저씨를 때려 눕혀야 되는가, 아니면은 뭐, 어? 경찰서에 내가 신고를 해줘야 되는가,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도 제가 섣불리 그렇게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여성분께서는 무서우셨는지 이어폰만 끼고 계속 이렇게 핸드폰을 보고 계셨잖아요. 섣불리 다가가, 섣불리 제가 뭐 어떻게 행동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때를 기다리던 중에 여성분께서 용기를 내셔서 딱 한번 남성분의 성기를 막 치시고 탁 째려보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이때다! 라고 생각해서 여성분에게 저기요, 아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여성분이 그때서야 이어폰을 딱 빼시고 아, 어, 감사해요 딱 그러시더라고요. 아, 저는 그때 진짜 너무 화가 많이 났어요. 남자로서 너무 수치심을 제가 너무 많이 느꼈고, 그 당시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경기지도자 자격증 연수를 받고 있었어요. 지금은 경기지도사? 거기서 연수를 받고 있었는데 뭐 성범죄 관련해서 신고하는 그때 그 교육을 딱 들었어가지고 일삼육육 번에 여성분에게 신고하시라고 제가 딱 말씀드리고, 여성분께서 딱 신고하시고 나, 아, 네, 그 국민체육진흥공단, 네, 연수, 네, 너무 잘 그때 잘 이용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문체부. 아무튼 네, 그때 이제 여성분에게 신고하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도망갈 수도 있잖아요, 그 아저씨가. 그래서 제가 기사 아저씨한테 아저씨 여기 뒷문 열지 말아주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딱 뒷문에서 딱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잘 안 들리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막 그 막 많은 인파들을 막 뚫고 갔어요. 뚫고 가가지고 아저씨 저기 뒤에 성추행범으로 의심되는 사람, 성추행범이 있고 제가 신고를 했으니까 뒷문 열지 말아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앞문으로 내리기 시작했는데 말씀드리고 뒤로 딱 돌아가서 다시 그 자리에 가야 될 거 아니야. 그 여자분이 뭐 위험하잖아. 그래서 글로 가는데 그때 깜짝 놀랐어 나 진짜. 어... 왜냐면 제가 그 남성분에게 막 소리 지르고 막 어, 아저씨 장난하냐고, 아저씨 딸 없어? 아저씨 뭐, 아 진짜 내가 아저씨 돈만 있었으면 막, 막 이런 <laughs> 얘기를 막 했거든요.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는데 돌아가는데 이제 도, 앉아있는 사람들이 나한테 보일 거 아니야. 이거는 뭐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는 거야. 나 그게 너무, 그게 더, 난 솔직히 성추행범 그 잡은 그 상황보다 그게 더 무서웠어요. 아무 일도 없어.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관심도 없었어. 그냥 이어폰 껴, 아, 그냥 평상시야. 이게 평온해. 어, 그게 더 무서웠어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그런 일 있으시면 뭐 저, 저 같은 경우는 뭐 좀 그래도 뭔가 강, 강하고 진짜 강해 보이기도 하지만 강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혹시 좀, 음, 주변 분들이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우리 시민분들이 같이 도와주셔야 돼요. 진짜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 나. 그렇게 버스가 고속도로에 올라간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고속도로 쫙 올라가서 이제 그 아저씨 남성분께서는 저한테 그 첫 정류장까지 되게 많이 혼나시면서 한 번만 봐달라고 막 그러시는데, 저, 제가 그랬어요. 왜 저한테 그러세요? 이 여자분께 그러시라고, 왜 저한테 봐달라고 하냐고 막 그런 말을 했는데, 아무튼 첫 정류장에 딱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경찰서까지 인계했던 적이 있는데, 첫 번째 그 말씀드렸잖아요. 성추행범으로 몰렸던 적이 있다고. 그게 사실 뭐냐면 이제 그 여성분께서 경찰서, 그러니까 버스에서 딱 내려서 경찰관이 딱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아 저는 갈게요. 그런데 그때 제 생일이었거든요. 팔월 팔일. 팔월 팔일이 제 생일이에요. 팔십팔 년 팔월 팔일 제 팬분들, 우리 털튜브 팬분들, 저 팔월 십팔 년 팔월 팔일 생일.
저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가야 되는데 여성, 여성분께서 너무 무서웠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저기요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파출소까지는 같이 갔어요. 파출소까지 같이 갔는데 그 경찰관 분들이 저 사람은 뭐냐고 <laughs> 나한테 막 그러는 거야. 저 사람 뭐요? 저 사람은 왜 왔어요? 그럼 저 사람 신고 잡아준 사람이라고 막 그래 얘기했는데 아저씨 가셔도 돼요? 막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네, 가겠습니다. 그리고 갈라 그랬는데 여성분께서 또 이제 경찰서로 또 이제 가셔야 되잖아요. 조서를 쓰셔야 되니까. 그래서 어, 어, 경찰서까지 또 같이 뭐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 생일인데 근데 내 친구들 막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그래도 뭐, 뭐 이왕 뭐 한 거 경찰서까지 가서 뭐 이렇게 조금 뭐 쓰고, 여성분께서도 이제 여성 경찰관 분이랑 같이 뭐 진술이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나? 아무튼 그거 하고 나와가지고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여성분께서 저한테 딱 얘기하셨는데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요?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역방향으로 있었잖아요. 그 여성분을 마주 보고 있었잖아. 여성분께서 하는 말이 사실은 공범인 줄 알았다는 거야. <laughs> 내가 공범인 줄 알았다는 거야. 어? 근데 <laughs> 내가 내 생일날 거기 뭐야 친구들 기다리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서까지 가서 이렇게 조서 써줬는데, 근데 장난으로 얘기하신 거지만 이 아주 비비고 있던 아저씨보다 내가 더 무서웠다는 거예요. 사실 그럴만도 한 게 제가 그때 나시티 입고 있었거든요. 나시티 뭐 이게 좀 얇은 얇은 나시티를 이렇게 입고 있었고 막 한 요, 요 정도? 어, 요 정도 얇은 나시티 요, 요, 요런 요런 나시티 입고 있었고, 요 지금 이 털, 털형 이 털보다 지금 털보다 더 길었어요. 지금 이게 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때는 몇 센티미터였냐면 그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됐어요. 그리고 또 여름이었어. 딱, 딱 칠 년 전 요맘때잖아. 딱 요 칠 년 전이잖아. 딱 선글라스 딱 쓰고 있었거든. 내가 더 무서웠겠지. 어, 그거 인정해. <laughs> 그래서 그 꽁지님 이렇게 뭐 버스에서 당하셨다는 거 올리셔서 제가 이렇게 또 그때 생각나서 말씀드렸는데, 강한 남자분들이 약한 사람을 좀 괴롭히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지켜줄 수 있어야 되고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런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보신다면 여러분께서 잘 도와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절대. 그리고 그 꽁지님 그 거기서 막, 아, 제가 원래 안 그러는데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뭐 사람이라는 게 실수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건강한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절대 뭐 그런 생각도 절대 하지 마시, 하면 안 되시고 또 충동이 생기시더라도 절대로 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운동해야 되겠죠? 운동은 뭐예요? 레슬링이죠. 남자는 레슬링. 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게 뵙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꽁지님 어, 하루빨리 또 이렇게 회복하셔가지고 마음 좋아 추스리시고 좋아지셔서 그리고 또 팬분들에게 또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꽁지님 혹시 뭐 호신술 같은 거 하고, 하고 싶으시면 털형에게 찾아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